안녕하십니까. 연세대 보건대학원 융합보건의료대학원의 감염병 역학을 하고 있는 권준욱입니다. 오늘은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의 지난 6월 25일자로 Measles 2025, 2025년 measles 홍역에 대해서 리뷰하는 내용의 논문이 실렸습니다. 홍역은 약 길게는 3주 이상의 잠복기, 평균 한 10일에서 12일 정도의 잠복기를 거쳐서 보통 3C라 그래가지고 이 C자가 붙은 세 가지 증상, 즉 cough, 기침, 그 다음에 coryza, 콧물, conjunctivitis, 결막염 이런 것 등의 증상을 토대로 해서 발생하는, 그리고 기초재생산지수가 매우 매우 높아서 뭐 12 내지 18이라고 표현을 합니다만 100일에 보다도 더 높은, 따라서 전체적으로 예방접종을 95% 이상은 최소한 해야 그 정도 접종을 하더라도 백신을 맞았다고 다 항체가 생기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또 지역사회에서 유행이 발생하는 그런 필수 예방접종 대상의 감염병이자 면역도에 매우 민감하기 때문에 척도로 사용될 수 있는 감염병이기도 합니다. 또 홍역의 경우는 비타민 A를 보충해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한 그런 감염병이고, 최근에 들어와서는 생후에 보통 모체로부터 뱃속에 있을 때 산모로부터 태아가 물려받는 항체 중에 대개 한 태어나서 6개월 정도까지는 지탱이 된다고 보기 때문에, 그래서 예방접종이 생후 12에서 15개월에 한번 접종을 하고, 그리고 4에서 6세 때 또 2회 접종이 이루어지는 게 통상적인 접종인데, 최근에는 출생 후에 벌써 3, 4개월 정도 되면은 면역도가 급격히 떨어지는 경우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사실 그렇게 되는 원인의 중요한 이유는 자연과 인공 면역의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산모도 어릴 때 홍역을 앓은 게 아니라 홍역 예방접종을 통해서 lifelong immunity를 가진 것이기 때문에 그 항체가가 높지를 않거든요. 따라서 높지 않은 항체가가 넘어가기 때문에 아이들도 신생아도 3, 4개월이면 끝나는 거죠. 그래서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홍역이 아주 유행하는 지역에서는 생후 6개월에서 12개월 사이에도 예방접종을 접종하도록 이 저널에서는 recommend를 하고 있습니다. 동시에 최근에 R&D와 관련해서는 백신 중에 홍역 백신과 관련해서 microneedle patch 백신, 즉 쉽게 말씀드리면 마치 이렇게 붙이듯이 패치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microneedle을 통해서 백신이 스며들도록 하는 subcutaneous tissue 쪽으로 그거를 임상 시험을 더 해서 그걸 만약 적용을 한다면 백신 접종 coverage가 훨씬 더 늘어날 것이라는 내용도 있습니다.
홍역의 그 합병증도 매우 무섭습니다. 전국적으로 사망은 한 1,000건의 홍역이 생기면 한 건에서 3건 사이로 사망하는 것으로 그렇게 나타났는데, 이거는 이제 전 세계 평균이고요. Low income country, 저소득 국가에서는 1,000건당 16명의 사망자가 생깁니다. 왜냐하면 malnutrition, 영양 상태가 안 좋은 경우도 있고요. 여러 가지 그 후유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뭐 pneumonia라든지 설사가 생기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합병증이 있게 되는데, 이런 것을 우리가 막기 위해서도 홍역의 예방접종이 반드시 필요한 그런 상황입니다. 앞서 말씀드린 대로 홍역은 통상적인 거 말고 만약 outbreak가 발생했거나 아니면 outbreak가 발생하고 있는 국가로 가기 전에 접종을 해놓는 것이 중요합니다. Outbreak가 발생한 지역에서는 통상적인 접종 시기보다 당겨서 생후 6개월에서 12개월 사이에도 접종을 시작하는 것을 recommend를 이 저널에서는 하고 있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는 2024년에 홍역이 대유행을 했고, 코로나 이후에 2025년은 한 2월까지 발생이 많다가 지금 좀 사그라든 그런 상태입니다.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2024년도에 보면 홍역이 그 전에 2023년이나 2022년에 비해서 감시 체계상 꽤 많이 발생을 했고, 그러나 2025년 들어서도 여전히 좀 높은 현재 발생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주의가 필요한 그런 상황입니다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홍역의 특성상 19세 이상 성인이 2023년 이후에 환자의 거의 82.6%를 차지할 정도로 워낙 필수 예방 접종률이 높다 보니까 연령이 도리어 높은 연령층에서 홍역 발생이 좀 많이 발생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. 오늘은 2025년 홍역에 대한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의 리뷰 저널을 소개시켜 드립니다. 여전히 우리나라도 2025년에 홍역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여야 하고, 미국에서 이 리뷰 저널을 통해서 recommend 하듯이 혈청 역학적 검사를 통해서 생후 6개월 이전에 홍역의 항체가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고 우리나라의 접종 전략도 다시 한번 점검할 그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